네, 이십삼 번 풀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그 O하고 I가 외심과 내심이죠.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요. 우선 여기를 보시면 O가 빗변의 중점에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I가 이렇게 있습니다. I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할 건데요. 요 각을 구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공략할 삼각형이 어디냐면요. 이 삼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를 공략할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냐면 얘가 O기 때문에요. 음, 여기가 육십사 도죠. 그리고 여기가 구십 도예요. 그러면 I부터 공략하겠습니다. 이쪽 각부터 먼저 구하겠습니다. I니까 얘가 구십이니까 얘가 육십사니까 이쪽 각은요. 구십에서 육십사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 육에 이십육 도가 되는데요. I라서요. 요각과 요각이 같습니다. 지금 제가 그림을 좀 이상하게 그렸지만 요각과 요각이 같은 각이죠. 그러면 요쪽 각은 십삼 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했고요. 그 다음에 O, 여기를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직각이, 여기 육십사 도죠. 그리고 여기가 외심입니다. 그러면 요 각은 요 각의 몇 배죠? 두 배겠죠. 백이십팔 도 하시면 돼요. 그럼 백이십팔 도니까 요쪽 각은 또 구하기 쉽죠. 백팔십에서 백이십팔을 뺀 다음에 나누기 일을 하면 되겠죠. 그럼 구십 빼기 육십사니까 이십육 도가 되겠네요. 역시 여기가 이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우리가 구하는 요 각은 다시 요 노란 삼각형에서 백팔십에서 네, 이십육과 십삼을 더한 걸 빼면 되니까 백팔십에서 어, 삼십구를 빼면 백사십일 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삼 번의 답은 백사십일 도인데요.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그림이 두 개 겹쳐져 있고 직각삼각형이다 보니까 조금 낯설어서 그러신데요. I 먼저 공략하셔도 좋습니다. I가 육십사, 구십이니까 이쪽 각 구하신 다음에 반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외심을 따로 공략하시면 돼요. 외심. 여기 육십사 도니까 여기가 백이십팔 도가 됩니다. 물론 여기가 백이십팔 도고 여기가 십삼 도니까 이 둘이 더해서 얘 바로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얘가 백이십팔 도고요. 얘가 십삼 도니까 둘이 더해서 여기 와도 괜찮고요. 여기를 구하셔서 이렇게 백팔십 도에서 빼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하셔도 괜찮으니까 어, 핵심은 여기가 I라는 거, 내각의 이등분선이라는 거, 그리고 육십사니까 여기가 백이십팔 도라는 것을 이쪽 삼각형을 가도 괜찮고 이쪽 삼각형에서 둘을 더해서 일로 가셔도 괜찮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